예, 안녕하세요. OKDevTV Kenu Heo.
박주입니다.
예, 아까도 Deno 떡밥을 살짝 <laughs> 보여주셨는데, <laughs> 그, Deno, 예, Deno land죠.
예, 살짝, 예, 보여드렸습니다. 예. 예, land.
Deno 점 land.
네.
그러니까 공룡 세상이에요.
예, 공룡 선상입니다. 그래서 공룡이 있고, 예.
Deno 점, 예. 그리고 그, 뭐야, 어떤 그 거랑 마찬가지로 Awesome Deno라고, <clears throat> 예, 그 GitHub에 Deno lib에 예, Awesome Deno라고 이렇게 있고요.
Awesome. 예. 예.
여기에 보면 예, 관련된 예, Korean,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개발자들 멋진 분들 진짜 많아요.
예, 아, 벌써, 예, 한국이 진짜로 빠릅니다. 예.
예, 바로바로 예, 번역을 하시고, 예, 여기 보면 여기 좀 재밌는 게 알로사우르 <laughs> 공룡스러운 그 라이브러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빠릅니다. 진짜 빠릅니다. 예. 예, 그렇네. 뭐가 좀, 예, 공룡스럽게, 예. 예.
예. 여기 보면 뭐 여기 <laughs> Deno WebSocket, 예.
예, 예.
여기에 일부러 공룡, 예, 이모지도 쓰고, 예.
예, 공룡 일부러 붙여주고, 예.
요 것들이 뭐 Deno 관련된 tool들, 그리고 articles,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 <clears throat> 이렇게 쭉 있는데요.
예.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소개하려고 하는 건 요거예요.
네.
10 things I regret about Node.js.
네. 그렇죠. 후회하는 게 좀 있겠죠.
Node.js를 만든 분이에요. 라이언 달.
예, 라이언 달. 예.
<laughs> 그분이 Node.js에 대해서 지금 왔을 때 되게 좀 후회하는 것들 10가지라고 딱 얘기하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Deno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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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de modules. 으아.
<laughs>
<laughs> 간이 철렁한다. 보자 말자.
예. 그래서 예.
예.
Deno 관련해가지고 Deno가 추구하는 것들, 이 영상 보면 TypeScript를 그렇게 극찬을 하더라고요.
네. 예. 근데 이번에 제가 들은 소식에 따르면 TypeScript 구현체 내부에 넣었는데 그거 하도 바뀔 때마다 broken 돼가지고 그걸 밖으로 뺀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예. 예, 예, <laughs>
<laughs>
예. 여튼 요거인데요. 그 유튜브 영상은 아까 그 Awesome Deno 여기 있죠?
네.
Awesome Deno에 들어가시면, Awesome Deno 들어가시면 요거 클릭하시면 2년 전 JavaScript 컨퍼런스 유럽에서 했던 거에 발표 장면을 이렇게 영상 보실 수 있어요.
예, 위에 거겠죠? 네. 네.
이거는 그 발표 되게 재밌게 잘해요.
네.
이분이 되게 재밌게 잘하고 예전에 Node.js 처음 만들어졌을 때 그때 발표 영상도 찾아보시면 되게 재밌을 건데, 네.
네.
그리고 좀 자극적인 제목을 잘 붙여요.
예, 그렇네요.
<laughs>
어그로성 제목을 딱 정확하게.
자기가 만들었는데 <laughs>
예, 자기가 만들었네. 막 셀프 diss하고 그러네.
여기 그 영상이 잠깐만요. 예, 이게 지금 그 발표 영상 중에 하나예요.
예. 예.
여기 이 영상에서 봐야 될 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하나는 요 다음 영상이 1년 전 자바스크립트 그 fest, 예, 거기에 봄에 했던 그 컨퍼런스 발표 1시간짜리가 있고요.
예.
요게 이제 요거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그렇네요. 예.
그 다음에 커멘트 중에 코멘트가 왜,
컨트롤 R.
요거 제가 아까 요거 점프 쳐가지고 <laughs> 코멘트가 안 나와요.
예. 예. 얼른, 예, 얼른. 얼른 정상으로 돌아오시죠.
<laughs> 예.
코멘트를 봐야죠.
예. 여기 코멘트에 보면, 예, 이제 나오네요.
예, 나오죠. 예.
예. 제일 위에 있는 코멘트에 자세히 보기 보면 요 영상의 요약본을 누가 코멘트로 잘 올려놨어요.
예. 예. timestamp 찍혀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것들 보시면 됩니다. 딱딱 눌러서.
예, 그러면 이제
예.
So you know how to reverse a linked list, but do you know?
네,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첫 번째 후회가 promise 뺐던 거.
예. 예. 예.
예, promise가 async await의 내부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노드에서 제거를 했던 게 후회된다.
예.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V8 관련해서 security 관련해 가지고, 예.
예. 예. Sandbox 있는데. 그래서 지금 Deno 써보면 깜짝 놀랄 만한 게 뭐냐면 다 막아놨어요. 뭐 하려고 하면. <laughs> 그러니까 미칩니다. 미쳐요. <laughs> 그런데 안전하죠.
예.
우리 JVM도 처음에 아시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그 policy 정책들 파일들 안 해주면 막잖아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걔는. 예.
HTML5에도 local storage, session storage가 그거잖아요.
예. 예.
그 뭐냐, sandbox.
예, sandbox 다 되도록 되는 건 보안 면에서 근데 필요하거든요.
예.
약간 불편하더라도 보안이 안전한 게 좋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GYP에서 build system에 GYP를 썼는데 사실 JSON parser 역할을 하는 건데 그게 파이썬으로 엮여져 있고, 그래서 이게 그 뭐야, 이제 V8은 GYP 사용 안 하고 GN을 사용하는데 그 새됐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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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네요. 중간에 바꿔버리는 바람에 그렇게 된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이거는 뭐 예상을 할 수 없었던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package JSON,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이거는 뭐 미래는 모르니까. 예. 좀, 예, 저거야 뭐,
<clears throat> 그 npm 만든 아이삭, 예, 이 package JSON 잘 만들기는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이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방향을 잡지 못했다, 뭐 이런, 예.
예, 예, 예. 아, 어렵습니다. 예, 항상 어렵습니다, 저게.
그리고 이제 node modules, <laughs>
예, node modules. 보자 말자 이제 거의 뭐 기절 초풍할 판이야. <laughs>
그리고 이제, 예, 그 require하고 모듈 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CommonJS에서 나온 그 라이브러리 그건데 표준인데 여기 module.js 이렇게 안 써서 그 코드를 브라우저에서 사용하지 못하게 됐다.
음, 음, 예,
요런, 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네요. 예, 그렇네요.
그냥 요 세 글자 치는 게 뭐가 어렵다고.
예, 뭐가 어렵다고. 그렇죠.
<laughs> 예, 그런 내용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index.js, 예, 요거 그 index.html처럼 그냥 주소에 안 넣는데 뭐 요게 오히려 더 복잡함을 가중시키지 않았나 요런 얘기고, 그다음에 나머지 세 가지는 10가지 후회한다 그랬는데 7가지밖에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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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음, 예. <laughs> 이거 자체가 벌써 <laughs> 어그로 생기네.
<laughs> 그 다음에 Deno 얘기를 이제 쭉 합니다.
예, 예,
25분짜리 영상인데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가지는, 예, OKDevTV에 여기에 제가 최근 방송 목록이라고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 색깔을 바꿀게요.
예, 예, 예.
요거를 들어가시면, 예, 예.
예, 저는 클릭 안 하도록 마침 보여서.
<laughs> 예, 지난주 것까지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요거, 예, 3월 14일 이전 자료는 없어요.
예, 예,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것도 이제, 예,
예, 예. 그것도 제가 요거 좀 같이, 예, 편집을 좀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요 페이지 어떻게 실행하는지 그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구현하고 우리가 한 거 있는데 조금 더 한번 살펴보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예. <laughs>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변에도 그 책 5권 이벤트 한다고 꼭 말씀을 해주세요.
예, 이벤트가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너무 좋은 책이고, 예, 너무 좋은 책이고, 예, 그래서 이게 아니라 요거군요.
예. 우리가 추천해드리는 책입니다. 예,
예, 여기에 보면 아까 얘기하신 대로, 예,
예. 플레이 해놓고. 예,
여기 보면 요 클린 코드 2권, 예, 재호님이 번역하신 거고요.
예. 예, 제가 번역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 후속타로 나온 Clean Architecture, 그 다음에 예, TypeScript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JavaScript는 왜 그 모양일까?
네. 왜 그 모양입니까? 뭐 제목부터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예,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laughs>
이상 OKDevTV Kenu Heo 강남.
박자였습니다.